그 얘기는 넘어갑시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희명 매니저입니다.
네, 이주석입니다.
네. 오늘은 이주석 매니저님과 Q&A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분양, 생숙 투자 이러면은 조금 저한테는 좀 어렵거든요. 눈높이로 풀어서 얘기 부탁드릴게요.
<laughs> 지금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요거에 대해서 아예 생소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은, 생활형 숙박시설이란 건 호텔 그리고 오피스텔이나 도생이나 그런 주택이 합쳐졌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찌됐건 숙박시설이에요. 그러니까 주거나 이런 걸로 사용할 수 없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업무용이냐 주거용이냐 나뉠 수 있는데, 생활형 숙박시설 말 그대로 숙박시설, 그러니까 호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거기에 생활형이라는 단어에 포함된 게 주방시설, 이제 음식을 해 먹을 수 있고 이런 게 포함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생활형 숙박시설, 숙박시설인데 이거를 아파트나 주택 개념으로 이제 사용을 한다거나, 그러니까 실거주가 되겠죠. 그런 문제들이나 그 다음에 위탁관리 업체들의 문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안 좋은 뉴스들이 계속 나오는데, 만약에 계속 문제만 있고 그런 거였으면은 아예 없어졌겠죠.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는 것 자체가 아예 없어졌겠죠.
그쵸.
근데 운영 잘 되고 수익이 잘 나고 성공적인 투자 상품으로 잘 되는 곳들도 있고, 근데 문제가 되는 곳들도 있고.
그러면은 제일 장점이랑 단점 좀 간단하게 좀.
일단 장점이라고 하면은 지금 아파트나 이런 거는 1가구, 2주택, 3주택 하면 이제 세금이 중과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주택수에 포함이 되느냐 포함이 되지 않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쵸.
예.
청약통장 관련된 것도 많이들 얘기하시니까.
그렇죠. 내가 가지고 싶어도 아파트 경우는 청약통장이 있어야 된다든가, 아니면은 세금이 중과되는 걸 감안해야 된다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이제 좀 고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자금 계획서도 제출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생활형 숙박시설만 그런 건 아니지만, 네, 오피스텔이나 다른 지식산업센터나 업무시설 이런 것들도 있지만 마찬가지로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전매가 자유롭다.
전매가 자유롭다.
네, 분양권 상태에서 전매가 자유롭다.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투자 상품으로서 많이들 이제 선호하시는 경향도 있고, 근데 이제 이렇다 보니까 너무 이제 많이 생기고 있고, 그래서 요거는 잘 선별해서 선택을 하셔야 투자자분들은, 그래서 꼼꼼히 따져 보시고 하셔야겠죠.
그리고 또 단점이라고 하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거는 어쨌든 숙박시설이잖아요.
네.
그 용도에서 벗어나면은 지금 요즘 뉴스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이행강제금. 원래 정해진 용도 이외로 사용을 하거나 이러면은 이제 이행강제금이 나온다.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주택은 아니다.
그러니까 거주를 할 수 없다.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은 있어요. 방법은 있는데 어찌됐건 그 원래의 목적. 그러니까 흔히 호텔, 모텔 이런 다 숙박시설들이잖아요.
호텔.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아파트 개념이나 그런 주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은 조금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죠. 이게 현재는 가장 많이 알려진 단점들이고, 그리고 여기저기 공급이 많이 되다 보니까 입지는 좋아 보이는데 목적성에 맞아야 돼요. 어쨌든 숙박시설이라는 그 대원칙 하에 맞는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입지 좋고 이러면은 아무래도 인허가 부분이나 이런 게 비교적 다른 거에 비해서 아파트나 이런 거에 비해서 수월하니까 생숙으로 공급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숙박시설은 이제 임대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임대란 기준으로 한다면 이제 단기 임대 개념이 되는데, 물론 장기 임대도 가능하지만, 그래서 그런 수요 예측이 빗나가면은 이제 말 그대로 마이너스 상품이 되는 가능성도 있다.
음, 음,
그리고 아파트랑 대비해서는 전용률이 아파트에 대비해서는 조금 적다.
음,
그런데 오피스텔에 비하면 넓다.
네.
그리고 서비스 면적도 들어가고, 이거는 단점이라기보다는 비교군에 따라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요번에 영덕에 뭐가 생긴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게 생기나요?
네. 그러니까 영덕에 생기는 거는, 이게 이름이 좀 긴데, 파나크 Operated by Sono.
음,
예, 소노는 이제 대명이죠.
음,
네, 대명인데 요거를 좋게 보는 이유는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것들, 생활형 숙박시설의 안 좋은 뉴스에 접할 수 있는 것들이 다 상세가 돼 있다.
네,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생활형 숙박시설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일단 위탁관리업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위탁관리업체가 그 건물 전체적인 관리를 하면서 임대를 맞춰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홍보를 하고 호텔 예약 사이트라든가 숙소 예약 사이트들을 통해서 예약을 하고 임대를 맞추고 그 수익을 발생시켜야 되는 그런 포지션인데, 요거 잘 못하면 자기들 수익은 챙겨갈 수 있어요.
네네, 네.
어찌됐든 관리비라는 부분이 있으니까.
음,
그런데 정작 투자하신 분들, 그분들은 이제 관리비만 내고 수익은 한 푼도 못 가져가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단 말이죠.
좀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대출이자나 이런 부분까지 생각한다면. 그렇기 때문에 이 위탁관리업체가 되게 중요한데, 그게 우리나라에서 이런 위탁관리를 맡아 할 수 있는 기업 중에서는 그래도 최상위권에 있는 소노가 맡았고, 그리고 생활형 숙박시설을 판단할 때 제일 그래도 좀 편하게 쉽게 볼 수 있는 건 이 위탁관리업체가 이 현장 그 입지를 어떻게 보느냐는 계약 기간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음, 계약 기간을.
네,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고, 개인적인 견해, 절대적인 건 아니니까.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보통은 한 5년 단위로 끊어요. 더 짧으면 3년 이렇게도 하는데, 그럼 5년 이후엔 어떻게 할 거냐.
네.
예를 들어서 위탁관리업체가 이 현장을 되게 좋게 보고 그리고 수익이 확실하다라고 생각한다면 장기 계약으로 끊을 수 있겠죠.
연장하겠죠.
예, 연장이 아니라 아예 장기 계약 10년 이상 이런 식으로.
아예.
근데 보통 그냥 5년 단위로 끊는단 말이에요. 그럼 5년 후에 5년 해보고 괜찮으면 계속하고 아님 말고 빠지면 그만이니까.
그럼 요번 건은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여기 영덕소노 같은 경우는 20년.
20년.
네. 그래서 다른 거 볼 거 없다. 네.
그러면은 투자자들이 처음 투자를 한다 했을 때 제일 중요하게 볼 것들은 위탁업체.
첫 번째로는 가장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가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는 어쨌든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는 것도 부동산이잖아요.
네. 그쵸.
네, 부동산에서 일단 첫 번째로 무조건 봐야 되는 건 입지.
입지.
네, 입지 안에는 여러 가지가 포함이 돼 있죠. 그 근처에 교통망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특히 이런 숙박시설 같은 경우에는 주변 경관, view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할 수 있고, 그리고 포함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수요. 거기에 사람이 얼마나 많이 오느냐, 관광객이 얼마나 많이 방문하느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숙박시설은.
그때 이제 영덕을 갔다 오셨었잖아요.
네, 임장 다녀왔죠.
그러면은 거기에 보셨을 때 주로 갈 만한 곳이라든가 뭐 이런 걸 보셨을 때 어땠었나요?
일단은 가서 봤을 때는 첫 번째로는 view가 너무 좋고, 그 소노 위치가 삼사 해상공원이라는 약간 언덕진 곳에 있어요.
뷰가. 음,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더군다나 동해안이잖아요. view가 너무 예쁘고 바다 색깔 예쁘고, 그 다음에 강구항 항구가 있고, 거기에 강구항을 중심으로 대게거리가 쭉 있어요.
음.
네, 그리고 뒤쪽으로 조금 가면은 재래시장들도 되게 많고, 그리고 그 옆에 해파랑공원, 네, 그리고 차량으로 좀 이동해야 되지만은 해수욕장, 한적한 해수욕장들이 있고, 그리고 좀 더 가면은 그 풍력발전단지, 거기도 예쁘더라고요.
네, 파란 공원. 음,
그리고 풍력발전단지 앞에 해맞이 공원, 네, 좀 높은 곳에 있고 view 되게 이쁘게 나오고, 넓진 않아요.
넓진 않아요. 네.
네, 넓진 않은데 거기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가면 메타세쿼이아 숲.
음,
그러니까 요 제가 말씀드린 요 라인들을 영덕 블루로드라고 방송에도 한번 나왔었어요. 가봤을 때는 트레킹 산책로 되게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유동인구는 어떨까요? 유동인구.
유동인구라고 하면은 솔직히 이게 어촌마을이잖아요.
그쵸.
유동인구로 보는 게 아니라 관광객 수요를 봐야겠죠.
음,
네. 전국 관광객 이제 방문객 순위라고 하죠. 그걸 쭉 이렇게 살펴보면은 영덕이 굉장히 수위권 안에 들어가요. 그 관광객 순위를 보면은 에버랜드도 있고, 이렇게 1박을 하는 곳이 아니라 이렇게 방문하는 곳들도 있고, 근데 보통 보면은 에버랜드, 그다음에 강릉 이런 데도 되게 많은데 영덕도 되게 수위권 안에 들어가요.
음, 영덕도.
대게라는 대표적인 상품이 있는 게 가장 크고, 그다음에 최근 들어서는 아까 말씀드린 방송을 탄 것도 있고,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세요.
음,
낚시 포인트도 되게 많아요.
아, 낚시 포인트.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살펴봤을 때 관광객 수요는 되게 꾸준한 곳인데, 그 임장을 갔을 때 저는 숙소가 없어서 모텔에서 잤는데, 예, 다른 매니저님은 펜션에서 숙박을 하고 저는 이제 모텔에서 잤는데, 숙박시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음,
많지 않은데 더군다나 이런 약간 리조트급, 호텔급 이런 게 없어요.
가격대는 어때요?
가격대는 제가 모텔에서 잤는데 제가 특실 잤더니 85,000원. 근데 5,000원 깎아서 8만원.
남자 둘이?
그 얘기는 넘어갑시다.
<laughs> 네. 그럼 마지막에 진짜 묻고 싶은 게 많은데 이제 마지막으로 생숙하고 호텔의 차이점.
네. 뭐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 생숙과 호텔 대표적으로 그냥 봤을 때는 호텔은 관광진흥법 영향 아래 있어요.
하고 네.
그러니까 조금 더 위생, 소방 이런 것들이 인허가 과정이 조금 더 복잡하고 좀 더 높은 수준을 요해요.
위생.
네. 하지만 생활형 숙박시설은 등급을 굳이 나눈다고 하면 비교를 하면 모텔, 공중위생관리법 요걸 적용받은, 그러니까 펜션, 모텔, 그러니까 인허가 과정이 조금 더 쉽다라는 거는 공급이 조금 더 쉽다라는 거고 빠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입지 좋은 곳들, 관광지에 view 좋고 이런 관광객 많이 몰리는 곳에 호텔보다는 생활형 숙박시설을 조금 더 선호하는 거죠. 이제 시공사나 이제 시행사 입장에서는. 추가적으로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호텔 같은 경우는 딱 샤워시설까지만 들어가 있죠.
샤워시설.
보통 객실 안에. 근데 생활형 숙박시설 레지던스 같은 경우에는 취사시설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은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나 오피스텔이랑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왜냐면 발코니 서비스 면적이 있으니까. 근데 아파트랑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도심형에 공급된 것들 보면은 실거주용으로 사용하시려고 하셨다가 좀 낭패를 보신 경우들이 있는 거고. 근데 들어갔을 때 보면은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모텔이나 호텔에 비해서 가족 단위나 이러신 분들은, 이런 여행객분들은 이런 생활형 숙박시설을 선호하시는 경향이 있죠.
그렇죠. 그러면 생활형 숙박시설하고 호텔하고의 큰 차이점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가 된다와 안 된다 정도.
그렇죠. 그것도 있죠. 개별 등기가 가능하다. 그래갖고 개인이 거래를 할 수도 있고, 네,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요 다음 시간에는 약간 영덕 선호에 대해서 주로 한번 더 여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궁금한 부분들은 해소가 되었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혹시 저처럼 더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다시 영상을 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윤이명 감사합니다.
이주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